울릉도 공항은 대한민국 동해의 보석이라 불리는 울릉도에 건설 중인 소형 공항이다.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사동리에 위치한 이 공항은 2028년 3월 개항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 프로젝트는 울릉도의 지리적 고립성을 극복하고 관광 및 지역 발전을 촉진하려는 야심찬 계획이다. 하지만 공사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활주로 확장과 산 하나를 통째로 깎아 매립하는 과정이 드러나 화제가 되고 있다. 울릉도는 화산섬으로 험준한 지형과 깊은 수심 때문에 공항 건설이 기술적으로 매우 까다롭다. 가두봉이라는 194m 높이의 산을 깎아 그 암석으로 바다를 메우는 공법이 적용되었다. 이 과정에서 공사비 증가와 개항 연기, 그리고 주민들의 안전 우려가 제기되었다. 특히 활주로 길이와 폭을 둘러싼 논란은 공항의 미래를 결정짓는 핵심 이슈로 떠올랐다. 울릉공항은 원래 50인승 소형 항공기 ATR-42, DHC-8에서 300 등을 기준으로 설계되었다. 하지만 항공시장의 변화로 80인승 항공기 ATR-72, 2190-2 등 운항이 필요해지면서 설계 변경이 불가피해졌다. 이에 따라 활주로 길이와 착륙대 폭을 확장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다. 이는 공항 등급을 2C에서 3C로 상향 조정하기 위한 필수 조치로 평가된다. 활주로 길이는 기존 1200m에서 최대 1800m까지 늘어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착륙대 폭도 80m에서 150m로, 종단 안전구역은 60m에서 90m 이상으로 확장될 전망이다. 이러한 설계 변경은 80인승 항공기의 안전한 이착륙을 보장하기 위한 조치다. 하지만 바다를 추가로 매립해야 하므로 공사비가 수백억 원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가두봉 절취와 바다 매립은 울릉공항 건설의 핵심 공정이다. 가두봉에서 채취한 암석은 매립용으로 사용되지만 강도가 부족해 육지에서 추가 암석을 반입해야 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대형 콘크리트 구조물인 케이슨 공법이 도입되었다. 케이슨 30함이 설치되며 최대 중량 16,400톤에 달하는 이 구조물은 200년 빈도의 파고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2025년 5월 기준 울릉공항의 공정률은 61%에 달한다. 케이슨 설치가 완료되며 활주로의 기초가 완성되었지만 추가 확장 공사로 인해 공사비와 일정에 변화가 생길 가능성이 크다. 울릉도는 강풍과 해무가 빈번한 지역으로 짧은 활주로는 결항률 증가와 안전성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 주민들은 무안국제공항의 제주항공 사고를 언급하며 안전한 활주로 확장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다. 활주로 연장은 단순한 공사비 문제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이는 울릉도 주민과 관광객의 생명과 직결된 안전 문제이자 지역 경제 활성화의 핵심 요소다. 울릉공항은 서울에서 7시간 이상 걸리던 이동시간을 1시간 내외로 단축시킬 전망이다.
이는 관광객 유치와 응급환자 이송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하지만 초기 설계 당시 50인승 항공기를 기준으로 한 계획은 현실과 맞지 않았다. 항공업계는 50인승 이하 기종의 경제성이 낮아 운항 계획이 없다고 밝혔다. 이에 따라 국토교통부는 2023년 9월 80인승 항공기 운항을 목표로 설계 변경을 발표했다. 이는 글로벌 항공기 제작사의 트렌드가 70에서 150석 기종으로 이동한 점을 반영한 결정이다. 울릉공항의 활주로 연장은 단순히 길이와 폭을 늘리는 문제가 아니다. 깊은 수심과 험준한 지형을 고려할 때 추가 매립은 천문학적인 비용과 고도의 기술을 요구한다. 국토부는 추가 매립 없이 기존 용지 내에서 공사를 진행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해저 급경사 지역의 지형적 제약으로 인해 추가 비용이 불가피하다고 지적한다. 활주로 연장 필요성은 지역 주민과 경상북도, 울릉군의 지속적인 요구로 이어졌다. 2022년 울릉군수는 100인승 항공기 운항을 위한 활주로 확장을 대통령에게 직접 건의했다. 이 건의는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으며 이후 활주로 연장 논의가 본격화되었다. 이는 울릉공항이 단순한 지역 공항을 넘어 국제선 운항 가능성을 열어둔 결정이었다. 울릉공항은 김포, 포항, 김해, 오사카 등 국내외 주요 도시와 연결될 예정이다. 특히 근거리 국제선, 극동 러시아, 일본, 중국 유치는 관광 활성화의 핵심 전략이다. 하지만 1200m 활주로는 이러한 국제선 운항에 제약을 줄 수 있다. 80인승 항공기의 최소 이륙거리는 약 1315m로 현재 설계로는 무게를 줄여야 운항이 가능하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활주로를 1700m 이상으로 확장하면 저비용 항공사 LCC 위 중단거리 노선 운항도 가능해진다. 이는 울릉도의 관광산업에 큰 기여를 할 것이다. 울릉공항 건설은 군사적 효과도 기대되고 있다. 해군 부대의 인원 및 물자 수송이 용이해지며 탐색구조 임무의 중간기착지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 현재 헬리콥터로만 가능한 정기공수는 공항 완공 후 CN235와 같은 고정익 항공기로 대체될 것이다. 이는 효율성과 안전성을 크게 향상시킬 것이다. 울릉공항의 설계 변경은 여러 차례 반복되었다. 2010년 예비타당성 조사에서 활주로 길이 1200m, 착륙대 폭 150m로 계획되었으나 경제성 부족으로 통과하지 못했다. 2012년에는 활주로 길이를 1100m로, 착륙대 폭을 80m로 축소해 비용을 낮췄지만 B, C, 편익, 비용 수치가 0.70으로 여전히 낮았다.
결국 2013년에 B, C 1.19로 통과되었다. 2015년에는 활주로 길이를 다시 1200m로, 사업비를 5,805억 원으로 증액했다. 2020년에는 착륙대 폭을 140m로, 활주로 폭을 36m로 확장하는 계획이 추가되었다. 이러한 반복적인 설계 변경은 초기 계획의 부실함을 보여준다. 항공시장의 변화와 지역 요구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 결과로 분석된다. 케이슨 공법은 울릉공항의 독특한 건설 방식이다. 포항에서 210km 떨어진 울릉도까지 케이슨을 예인선으로 운송하며 바닷속에 설치하기 위해 6만 톤의 돌덩이를 기초로 사용했다. 이 공법은 파도 저항성을 높이기 위해 곡선 설계를 채택했다. 이는 울릉도의 강풍과 높은 파고를 고려한 필수적인 선택이었다. 울릉공항의 공사비는 당초 4,798억 원에서 7,092억 원으로 증가했다. 활주로 확장으로 추가 비용이 발생하면 총사업비는 8천억 원을 초과할 가능성도 있다. 주민들은 활주로 연장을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강조한다. 특히 무안공항 사고 이후 안전에 대한 우려가 커지며 비계기 비행, 시계 비행, 위 위험성이 부각되었다. 시계 비행은 악천후나 안개, 야간에 이착륙이 어렵다. 울릉도의 해무와 강풍을 고려할 때 계기 비행, ILS 시설이 필수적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국토부는 초기에는 계기 비행 시설을 계획했으나 2023년 비계기 비행으로 변경했다. 이는 비용 절감을 위한 결정으로 보이지만 안전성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울릉공항은 단순한 교통 인프라가 아니다. 이는 울릉도의 경제, 관광, 군사적 가치를 동시에 높이는 국가적 프로젝트다. 공항이 개항하면 연간 53만 명이 여객을 처리할 수 있는 터미널과 활주로가 완성된다. 이는 울릉도를 100만 관광시대로 이끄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또한 면세점 설치와 통합교통 관광 플랫폼 구축이 계획되고 있다. 이는 숙박, 항공, 크루즈, 버스, 택시 등 관광 서비스를 한 번에 예약할 수 있는 시스템이다. 하지만 활주로 연장 없이는 이러한 비전이 제한될 수 있다. 1200m 활주로는 50인승 항공기에 적합하지만 80인승 이상 기종의 경제성과 안전성을 충족하지 못한다. 항공업계는 80인승 기종, 예, 2190-2, 이 울릉공항의 핵심 운항 기종이 될 것으로 전망한다. 이는 승객 수요와 국제선 운항 가능성을 고려한 선택이다. 울릉공항의 건설은 지역 주민들의 오랜 숙원이었다. 하지만 공사 지연과 설계 변경으로 인해 신뢰도가 흔들리고 있다. 주민들은 활주로 연장 없이 안전은 없다 며 현수막을 내걸고 조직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이는 공항 건설이 단순한 예산 문제가 아님을 보여준다. 울릉도의 지형적 특성은 공항 건설의 최대 난제였다. 화산섬의 깊은 수심과 험준한 산악 지형은 매립과 절취 공사를 복잡하게 만들었다. 가두봉에서 채취한 암석은 매립에 필요한 350만 중 83만만 충족했다. 나머지는 육지에서 반입해야 했으며 이는 공사비 증가의 주요 원인이었다. 케이슨 공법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혁신적인 선택이었다. 하지만 978m 구간에 적용된 이 공법은 공사기간과 비용을 크게 늘렸다. 울릉공항은 2020년 11월 27일 착공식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공사에 돌입했다. 현재 활주로 기반 공사는 완료되었지만 추가 확장이 필요하다. 활주로 연장은 국제선 활성화에도 필수적이다. 일본, 중국, 극동 러시아 등 근거리 국제선은 울릉도의 관광 잠재력을 극대화할 기회다. 하지만 1200m 활주로는 이러한 노선의 운항을 제한한다. 최소 1500m 이상의 활주로가 필요하다는 업계의 의견이 힘을 얻고 있다. 울릉공항은 백령공항, 흑산공항 등 다른 도서 지역 공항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들 공항도 유사한 설계 변경을 검토 중이다. 국토부는 2024년까지 백령공항의 기본계획을 수립하며 울릉공항의 사례를 참고해 활주로 확장을 포함할 가능성이 높다. 울릉공항의 성공은 대한민국 도서 지역의 접근성을 높이고 관광 및 경제 활성화를 이끄는 전환점이 될 것이다. 하지만 안전과 경제성을 모두 충족해야 한다.